네, 반갑습니다. 홈티비 뉴스의 박 기자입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 운정역 앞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열다섯 개 동 초대단지가 들어서는 신축 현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테라스 세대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여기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현관 이렇게 오시면은 이쪽에 신발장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선반이 있는데 이 선반은 지금 저희 짐도 올려놨지만 뭐 휴대폰이라든가 뭐 차키, 마스크 등 이제 나가실 때 이제 손이 잘 가는 물품을 놔두시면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숨은 공간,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아, 팬트리예요?
짜라라라라. <laughs> 보시면은 골프백이라던가 뭐 안 쓰시는 뭐 개인적 물품 이렇게 보관하시면은 뭐 당연히 유용하겠죠.
네네.
예. 아, 그리고 이렇게 중문이 아무래도 이렇게 있으면은 냉방이라던가 난방 이런 차단 효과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네. 네, 아주 좋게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실평수 사십일 평의 테라스가 갖춰진 포룸입니다. 그리고 거실 사이즈를 보시면 사 미터는 충분히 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이제 전열 교환기가 들어올 예정이어서 이제 쾌적한 공기를 만드는 데 아주 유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조명이라던가 이제 라인 조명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좀 깔끔한 느낌을 주고 층고가 좀 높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보시면은 어, 사 인용 소파가 충분히 들어가고, 그 폭도 넓은 소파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거리감이 상당히 있어서 개방감이라던가 답답함이 없어서 좋은 거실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주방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주방은 먼저 옵션부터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어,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그리고 강파 오븐 렌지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을 잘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 주방은 좀 특별해요. 다른 데와는 조금 다르죠? 어디가 다를까요?
뭐가요?
여기는 특이하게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요.
아, 그렇네요.
그죠? 모르셨죠? 여기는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여름에도 충분히 시원하게 이제 주방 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죠. 아, 그 여기는 주방창이 있어서 좋네요.
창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인적으로. 네. 한번 보여주시고,
네.
네, 아주 공기나 맞바람이 잘 불어서 아주 좋겠죠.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세탁기, 건조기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으면서도 공간감이 상당히 좋아요.
음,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전시 상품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풀옵션이라고 하지 않았냐고 좀 우겨보면은 <laughs> 줄줄라나 모르겠는데, 네, 여기는 이제 여기 포룸 세대에서 가장 큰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잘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충분히 큰 넓은 침대를 들어가더라도 이제 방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충분히 이제 공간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안쪽에 숨은 공간이 좀 많은데요. 그 안방 욕실을 보시면은 샤워 부스도 잘 되어 있고, 예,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파우더 룸 이쪽에 한번 보시면 파우더 룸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거울 하나 놔두시면은 이제 화장대로 쓰시기에도 뭐 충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보통 활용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어, 이쪽에도 뭐 시스템 행거를 하나 짜두거나 이렇게 하면 충분히 옷이라던가 이제 보관하는 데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이 번 방이 되겠고요. 어, 여기는 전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제 서재로 좀 디피가 되어 있는 공간인데, 아, 여기는 제 방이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서재라던가 예, 이제 남편분들을 위한 공간으로 쓰시면 좀 좋겠죠.
네.
자, 여기는 이제 삼 번 방이 되겠죠. 보통 이제 자녀분들이 있으시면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슈퍼 싱글 사이즈의 침대를 놓고 이제 이쪽에 책상이 들어오겠죠. 그 여기는 수납 공간이나 이제 팬트리 공간이 워낙 많아서 별도의 뭐 붙박이장이란가 이런 거 설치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이미 팬트리 공간을 조금 마련을 해드려서, 예, 이제 자녀분들의 옷이라던가 짐은 이쪽에도 보관을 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여기가 사 번 방. 보통 사 번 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녀분들이 두 분이 계신다 하시면은 뭐 각각 방 하나씩 주셔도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사 번 방 같은 경우에도 뭐 자녀방을 이용한다던가 아니면 옷이 많거나 이제 그러시면은 개인적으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게, 어, 여기 보시면은 예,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을 아주 넓게 잘 해놨어요. 테라스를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테라스는 아무래도 메인이다 보니까 욕실을 먼저 보시죠. 자, 여기는 메인 욕실이고요. 어, 보시면은, 어, 타일이 수입 타일 고급을 쓴 것 같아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와이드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제 뭐 아이들이나 목욕하기나 뭐 욕조가 만약에 필요했다 하시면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네, 테라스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굉장히 넓은 테라스인데요. 자, 한번 보시죠.
와우, 넓습니다.
아, 테라스 공간이 단독으로 사용하는 테라스인데 보시면은 이제 작은 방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주방 쪽으로도 나올 수 있게 연결이 두 곳으로 되어 있어요.
어, 편하네요. 네.
네, 충분히 이제 전원 생활을 생각하셨다던가 이제 단독 공간을 생각하셨다면 굉장히 좋은 세대이고, 이제 한 동에 두 세대밖에 없어요. 당연히 일 층 쪽으로 배치가 돼야 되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두 세대씩밖에 없고, 이제 뭐 남은 세대도 사실 몇 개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자녀가 있거나 이러시면은 풀장을 만들어서 이용하셔도 되고, 뭐 바베큐 파티라던가 친구나 동료분들이 아마 많이 놀러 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상당히 이용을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열다섯 개 동 초대단지가 들어서는 신축 현장, 운정역 도보 오 분, 야당역 도보 오 분, 필드 빌리지가 현재 공사 중에 있고요. 저희 홈티비 뉴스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